안녕하세요. 저는 1985년부터 우리 동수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온 안선엽 장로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기억에 남는 것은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 대예배실인데요. 이 대예배실을 건축하기 위해서 온 성도님들이 7년 동안 기도하고 물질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봉헌하였는데요. 특별히 현관 머릿돌은 소천하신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 이스라엘 성지 순례하시면서 돌을 가져오셨는데 그 오랫동안 비행기 타고 오시면서 선반에 올리지도 않고 직접 그 가슴에 품고 가져오셨다고 몇 번을 말씀하셨어요. 그래 그 돌을 정성껏 잘 다듬어서 머릿돌로 사용하였습니다. 우리 교회는 도시교회지만 정이 넘치는 교회입니다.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복된 교회라고 아주 소문이 자자합니다. 앞으로 우리 동수교회는 어린 심령들을 잘 양육하고 이웃을 섬기고 세계 열방을 품고 선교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동수교회는 정이 넘치는 교회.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시절 조경석 장로님 댁에서 주일학교부터 신앙생활을 한 김재근 권사입니다. 제가 동수교회를 다니면서 기억에 남는 일은 천국에 계신 주봉택 원로 목사님과 망둥이 낚시를 하던 때가 기억에 남습니다. 낚시를 하시면서도 저에게 항상 하시던 말씀이 생각납니다. 항상 검소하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봉사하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 말씀을 기억하며 간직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자랑은 올바른 신앙생활의 가르침을 주신 초대 주봉택 목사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섬김으로 성장하는 우리 교회의 모습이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가 좋은 이유는 우리 삶에 필요한 말씀이 살아있고 어머님 품같이 따뜻한 사랑이 있는 고향 같은 곳입니다. 우리 교회를 소개한다면 불확실하고 불신이 팽배한 이 세상에서 소망을 찾을 수 있는 곳, 함께 성장하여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곳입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는 이웃과 지역사회, 더 나아가 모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담당하며 주님과의 약속을 꼭 이행하여 칭찬받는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는 폭풍우에도 꺼지지 않는 우리 삶을 비춰주는 등대와도 같은 빛이다.